아, 네, 우선 영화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. 어, 제가 권은비 배우님께 여쭤보고 싶은 거는 어, 아무래도 영화 배우로서 첫 작품이신데 지금 해당 영화는 어, 시리즈물의 어떤 후속편인데 후속편에 임할 때 첫 작품으로서 뭔가 더 부담되시거나 생각하시는 부분들이 있었을 거라 생각 들거든요. 그런 부분 한번 생각 여쭤보고 싶습니다.
어, 맞아요. 일단 시리즈물이었고 그 전에 이제 작품들이 너무 또 인기가 많았고 또 인기가 많아서 또 한국에서도 리메이크까지 이제 됐잖아요. 그래서 사실 부담이 있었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한국에서도 조금 촬영을 하고 일본에서도 이제 촬영을 하게 되는데 뭔가 갑자기 투입이 되더라도 보시는 분들이 뭔가 불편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뭔가 잘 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캐릭터 연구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이제 뭐 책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보면서 왜 이 상황까지 왔을까? 그리고 어떻게 임해야지 자연스럽게 또 쓰리의 권은비가 잘 녹아들 수 있을까 하면서 네, 좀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, 말하면 진짜 부담이 엄청 났던 것 같아요. 네.